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녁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사십 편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아멘. 아, 귀는 멀쩡한데 갑자기 청력의 문제가 생길 때가 있어요. 아, 뭐가 귀 안에 들어있는 것처럼 귀찮게 뭐 덜그럭거린다든지 아니면은 평소와 달리 먹먹하고 뭔가 귓구멍을 막고 있는 그런 느낌 말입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귀가 뻥 뚫리면 다행인데 그렇지 않으면 여간 답답하지 않아요. 이럴 때면 면봉이나 뭐 귀이개가 그리도 간절할 수 없습니다. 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런 <laughs> 일이 생기면 우선 아내부터 찾습니다. 왜냐하면 제 아내가 기가 막히게 제 귀를 잘 뚫어주거든요. 어, 오늘 시편에 참 재미난 표현이 나옵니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신다 라고 하는 시편 사십 편 육 절 말씀인데요. 어, 원래는 하나님이 내 귀를 뚫어주신다 또는 하나님이 내 귀를 파주신다 라고 번역하면 원문에 더 가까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절을 다시 풀어보면 이렇게 읽어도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내 귀를 파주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잘 들어보니 주님은 제사와 예물이나 번제나 속죄제를 요구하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어떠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막힌 귀를 파주시면 들려주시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헌금 몇 푼이나 주일 성수가 아니라 우리 마음의 중심이고 우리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 어쩌면 상한 심령의 간절한 기도, 그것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시편 사십 편에 담겨있는 고백이고 깨달음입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혹시 귀가 가득 막힌 채로 엉뚱하게 듣고 엉뚱하게 행동하는 것은 아닌지요? 오늘 이 밤 우리 마음의 귀가 열리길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당신의 긍휼을 우리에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우리를 보호하소서. 우리의 귀를 열어 당신의 은혜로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 입에 하나님께 올릴 찬송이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